안녕하십니까, 탈모 가이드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탈모 가이드입니다. 어, 원형 탈모 어, 원인이 무엇인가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데요. 어, 원형 탈모는 실질적으로 자가면역 질환으로 생긴 어, 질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가면역 질환으로서는 대표적으로 두피 건선, 아토피, 원형 탈모, 그리고 비염 이런 것도 다 자가면역 질환 이상으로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그러나 그게 어떤 것이 더 강력하게 나타나느냐 그거의 차이고, 자가면역 질환이라는 이상은 실질적으로 그 원인은 어, 크게 밝혀진 게 없습니다. 항원항체 이상 반응으로 일어나는 현상이기 때문에 이, 이러한 현상들을 실질적으로 스트레스가 심한 경우 나타난다고 많은 분들이 얘기를 하고, 면역력이 떨어졌을 때 나타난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원형 탈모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실질적으로 원형 탈모가 발생됐을 때 원형 탈모의 정확한 상태를 체크하는 게 무척 중요합니다. 어, 지금 이 사진을 보면은 모발이 절단된 형태가 보일 것이고, 어, 여기 보면 하얗게 보여지는 것들은 피지인데 원형 탈모 부분에는 모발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피지샘이 더 활발하게 형성되게 됩니다. 이처럼 원형 탈모는 정확한 상태를 보는 게 중요하고, 원형 탈모가 심하게 진행됐을 때 어, 이미 모발이 빠질 거라는 것을 예측을 하고, 그리고 이제 심적 불안감이 있기 때문에 회복되는 시점에 어, 원형 탈모 부분에 모발이 어떻게 회복되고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고객에게 정확하게 설명한 다음에 원형 탈모에 대한 앞으로의 관리 계획을 짜야 합니다. 사진을 보시다시피 모발이 새로 나올 때는 흰색 모발, 그러니까 멜라닌 색소 기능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초반에는 흰색 모발을 만들어내고 모낭의 기능이 원활해지면서 색소 형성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사진을 보면은 뭔가 멍든 것처럼 이렇게 보일 것입니다. 이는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 이유가 바로 흰머리 속 아래쪽으로 검게 모발이 형성되기 때문에 우리가 육안으로 봤을 때는 멍든 것처럼 이렇게 보이게 됩니다. 이런 경우 모발 원형 탈모가 회복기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어, 관리가 수월해지지만, 실질적으로 회복되는 시점, 우리가 흔히 해 뜰 때가 가장 어둡다고 얘기하는 것처럼 모발이 나오기 시작점에 머리숱이 가장 없어지게 됩니다. 이상 탈모 가이드였습니다.